다음 마지막 어, 사 교시 문제입니다. 어, 사 교시 문제에서는 어, 좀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CBDC와 어, 스마트 시티 정말 오랜만에 나왔죠. 거버넌스를 물어본 문제인데 이 삼 번과 사 번, 오 번 문제가 사실상 토픽 유형이 비슷합니다. 어, 로드 밸런싱을 이용한 고가용성 확보에 대한 이중화, 그다음에 무중단 배포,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물어본 개념적으로 물어본 어떤 고가용성에 대한 개념 물어본 이렇게 세 가지 문제가 동일 토픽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중에서 CBDC 문제 한 번도 출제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처음 출제됐습니다. 어, 관리에서 다음 회차에 나올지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다음에 무중단 배포, 예, 그다음에 이중화 이런 문제는 사실 어, 관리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기에 어, 이렇게 어, 이중화 구성과 무중단 배포 문제를 픽해서 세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BDC 문제인데요. 설계 고려사항 참 어렵죠. 설계 고려사항에 대해서 물어본 문제입니다. 우리가 개념과 아마 개념도는 어, 사실 문제없이 일 단락 작성할 수 있을 텐데 설계 고려사항을 어떻게 접근할 건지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어렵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는 기본적인 어떤 설계 접근, 소프트웨어 설계 이런 부분에서 많은 부-, 어, 단계들이 이제 저희 서브 노트에 적시되어 있는데 어, 조금 차별화하는 게 있다라면 보면은 이런 부분도 같이 제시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CBDC가 아무래도 이제 분산 원장, 블록체인 뭐 이런 기술들이 활용되다 보니 이런 설계 원칙을 어떤 그런 특성, 블록체인에 대한 특성을 이용해서 어, 설계 원칙, 그다음에 이 원칙을 통해서 어, 설계 요구사항까지 도출한다라면은 십사, 십사, 십사리에 이제 설계 고려사항을 작성하는데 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런 원칙과 요구사항을 통해서 그룹핑이 쉽게 구분, 구분 지어질 수 있고 그 그룹핑별로 간단하게 고려사항, 어, 고려사항이 크게 어, 된 게 없죠. 블록체인에 대한 어떤 특징, 그 특징에 대해서 어, 특징별로 이제 trade-off 기능이 그 관계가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그 설계 고려사항을 맞춰서 작성을 한다라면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설계 원칙은 다른 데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이렇게 블록체인의 특징, 어, 트릴레마 구조에 있는 특징들을 어, 원칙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완전성이 복원력이 있어야 되고 거래 투명성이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확장성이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별로 세부 요건을 어, 요구사항을 제시를 해주셔도 좀 더 차별화 있지 않을까. 설계 고려사항을 물어본 어, 출제자의 의도에 잘 부합하게 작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설계 고려사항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이 단락과 삼 단락 제시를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설계 접근 방안을 한번 제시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설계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trade-off가 있다. 안정성, 이렇게 예시를 들어주시면 되겠죠. 그 정도로 안정성의 보급력, 그다음에 설계 및 개방성 안에 양립이 불가능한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아키텍처, 인프라, 접근, 연계 이 네 가지 기능에 대한 계층 구조의 설계 고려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한 고려사항을 네 단계로 어, 각각의 제시를 하신다라면 차별화 있는 어, 내용으로 어, 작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서버 이중화 구성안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 L4 서비스 기반의 이중화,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중화, 이거에 대한 각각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비교하는 문제였는데요. 어, 사실 L4 스위치 기반의 이중화까지는 잘 작성할 수 있을 텐데 이 소프트웨어 기반이 이렇게 물어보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우리 HA proxy로 이렇게 매핑이 돼서 생각이 나서 이렇게 작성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도출, 이런 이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중화가 이 HA proxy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이용한 어, 이중화라는 부분까지 그 머릿속에서 딱 연결이 됐다라면 이 문제도 크게 어렵지 않게 작성을 할 수 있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L4 스위치 기반의 특징은 이제 물리적인 L4 스위치를 이용해서 어, 서버 이중화를 구성하는 거고, 소프트웨어 기반은 이렇게 HA proxy 등의 어, HA proxy 등의 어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이용해서 이용한 이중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교 문제죠. 어, 이 L4 스위치 기반의 이중화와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중화를 어, 보자면 이제 얘도 비교의 핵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뭐 이런 지원 계층, 뭐 구성 방식 이런 것도 있는데 이 구성 방식, 하드웨어 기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기반에 따라서 장점과 단점이 사실 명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성능 관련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비용, 그 다음에 확장성, 이런 특성들을 잘 도출하셔가지고 장단점을 중심으로 잘 어, 작성을 하신다면 문제없이 어, 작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어, 간단하게 어, 이번 백삼십오 회 컴싱 총평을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 기회로 어, 컴싱 문제가 상당히 이제 관리에서 나올 수 있는 수준의 어, 토픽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싱 문제도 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